이게 뭘까요? 이게 흰색에 초코 시럽 같은 게 있고 안에 알맹이 같은 게 있어요.
근데 그게 아몬드 맛이 나요, 커피콩이랑.
네. 아몬드 봉봉! <gasps> 맞는 것 같아, 그치?
아, 아몬드 봉. 근데 아몬드 이렇게 안 들어있다고요?
응. 응! 뚫렸는데?
<laughs> 그래? 아몬드 많이 들어있네.
응.
역시 베라짱.
역시 베라짱! 베라가 맛있, 맛있어요.
베라짱, 베라 <laughs> 너무 맛있어요. 아, 이 이름을 김선우라고 지었다고요? 진짜 장면 센스 없다. 아, 뭐야. 아, 팬분들이 지었어요? 와, 진짜 장면 센스 진짜 대박. 근데 저 같아요, 진짜 이거 보면은. 눈도 크고 머리도 빨간색이고. 근데 이쁘네, 선우랑. 잘 지었네요.
괜찮은 거 괜찮은데요? 괜찮아요. 아 진짜 괜찮아요. 장난친 거예요. 네, 괜찮아요. 김선우 이름 좋아요. 브이앱에서 아예 여기 이제 김선우라고 적어줬으면 좋겠어요. 이 이모티콘에. 진짜로. 보고 계신가요, 관계자분들?
아니, 그, 아니, 뉴형이 지었다고 어떤 분이 말씀하셨어요. 그 제 잘못 아니에요. 뉴형이, 그래, 뉴형이라고 이렇게, 뉴형이 지어줬어 라고 이렇게 했, 했어요. 아, 탈룰라 했네, 탈룰라.
이거부터 먹어볼까요?
그래?
아니, 또 초코는 밑에 가라앉아 있어요.
저도 저도.
뭔지 알죠? 어, 그 친구 같은데요? 어, 그 친구 같은데요? 어, 그 친구 같은데요? 파란색 너구리? 아닌가요?
아니 아니야.
허쉬.
아니 아니야. 어, 허쉬예요.
아.
왜냐면 약간 허쉬가 끝맛이 느끼한 느낌이 있어요. 약간.
그래서 저 허쉬 별로.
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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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구리 좋아해요.
근데 허쉬 사랑합니다.
<laughs> 와, 너 진짜 간사하다. 혹시 모른다고. 와, 너 진짜 너 진짜 안 되겠다.
어. 아, 이 케이스 봐봐요, 여러분.
그러면 제가 <laughs> 케이스 제기요. 아, 이거 팬분 팬분이 이거 스티커 선물해줘가지고 제가.
진짜 예쁘지 않아요?
<laughs>
<laughs> 아니, 오늘 봤는데 감탄했잖아요.
아, 그, <laughs> 그럼 어떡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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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밴드랑 이거 다 선물을 받았는데 그럼 어떡해요 여러분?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붙여요, 진짜. 그러니까 여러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 선물 받은 거 써야 되잖아요.
진짜 너무 예쁘잖아요.
이거 저
아니, 어떻게 이렇게 꾸며, 케이스를.
그럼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선물 받았는데 이거 스티커 써야 되잖아요.
너무 예쁘네요, 진짜 케이스.
어떻게 그러면?
너무 예뻐요. 봐봐, 봐봐. 아니, 너무 예뻐서 화가 나는 거예요. 저도 갖고 싶어서.
이거랑 보여줘도 돼? 아, 이건 내가.
저는 이제 주연이 형이랑 많은 시간을 좀 보내는 편이라서 주연이 형이 해준 어, 김치찌개도 먹어봤고, 네, 된장찌개도 먹어봤고, 파스타?
네. 네네. 오, 먹어봤습니다. 네.
아니면 파스타인가 떡볶이인가도 먹어봤어요.
아, 네.
근데 형이 살짝 그 치트 치트 키를 써요.
어떤? 제가요?
네, 그 약간 찌개 끓일 때 그거 알죠? 그 마법의 수프.
어떤? 아,
네, 그거를 살짝 사용합니다.
아 근데 그거 엄마 엄마 주신 거예요.
아니, 아니. 저 좋았어요. 그래서 맛있었다고요.
나는 핫도그 많이 먹었어. 핫도그? 어, 핫도그.
칠리 치즈 핫도그 많이 먹었어요.
영화 감성이랑 안 맞아요. 핫도그 먹으면 진짜 너 자막 못 읽어.
왜?
집중 안 돼.
팝콘은 뭔지 아세요? 옆 사람한테 뭔 소리인지 하나도 기억 못 나. 그래서 옆 사람한테
누가 팝콘 이렇게 먹어 영화관에서.
그렇게 먹는 거 많아요. 그렇게 먹는 거 많죠. 느낀 적 있죠. 막 그래서 끝나고 끝나고 오에스티 어땠어 하면 오에스티? 그리고 음료수.
난 그 팝콘 딱 느낀 사람이 있어.
이런 거. 학년이요?
아니, 우리 아빠.
아, 아버님. <laughs> 근데 원래 하면서 먹는 게 묘미예요.
아니, 난 항상 난 아, 아빠 이거.
팝콘은 원래 그렇게 먹어야 돼요. 팝콘 그거 만들 때도 펑펑 이렇게 시끄럽게 만드는데 먹는 것도 시끄럽게 먹는 게 원래 맞는 거예요. 조용하게 먹을 거면 뭐 먹지 말든가.
쉬는 시간. 알차게 이렇게 하고 싶은 걸 다 계획적으로 짜야지 뭔가 후회가 안 되고.
그렇게 해서 바쁜 거 빡빡한 게 갓생이다?
어.
근데 왜 형은 다크서클 코까지 내려와요?
이유, 이유가 뭐예요?
유전.
에?
유전이다.
그렇게 가족을 들여먹이는 건 안 됩니다.
어쩐지 멋있더라.
그러면.